저거 재활용 아닌가요?
뭐 재탕 이런 게 아니고 그때 이민정 씨가 그냥 이미지가 맞는 게 없어서 저희가 억지로 껴놓은 건데 이건 지창욱 씨만을 위한 굿즈예요.
그거 안 쓰게 됐다.
이거는 돼요, 돼, 돼요, 돼.
아, 왜요, 왜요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이 타이밍은 정말로
아 진짜 아니 진짜
아, 왜요?
그냥 갈기고 싶어가지고 지금 아니에요.
부장님 지금 아니.
지금 이런 귀한 클라이언트 모시고 지난번에 이미정 씨한테 사용했던 걸 다시 갖고 오는 건 아니라고 봐요.
이미정 씨?
이미정 씨가 이민정 씨요.
이민정 씨.
진짜.
이미정 씨가 이민정 씨요.
아마
아, 한번 참으신다. 오, 참는다.
아니 뭐 하실 거면 하고 가시던지 더 찝찝하게 이게.
이민정 씨. 아니, 내가 그렇게 유치하겠습니까?
그래도 해야 더 뭐가 나왔을 텐데 이게.
자꾸 맨날 뭐가 그렇게 호흡 나온다 안 나온다 뭐가 그렇게 그게 중요해요?
아니 백부장님
사람 사는데 그게 그렇게 중요해요?
지금 이거 많은 분들 모셔놓고 이거
아니, 본인이 부끄러운 거를 반성할 줄 알아야지. 계속 맨날 뭐가 호흡이 어쩌고 뭐가 된다 안 된다. 저도 참고 참았는데
제가 회사에 오래 다녔으니까 어느 정도 호흡을 알잖아요.
다들 웃지 마요.
부장님 만약에 진짜 제가 재미없는 호흡과 재밌는 호흡을 아는데 지금 제가 고속도로 하면 이건 재미없어요. 보세요. 웃겨요? 하나도 안 웃겨요. 근데 부장님 지금 이 타이밍에 하시려고 지금은 웃길 수 있어요. 반복이니까. 반복이니까. 이게 호흡이 있다니까요, 부장님.
아, 부장님 호흡이 있나 봐요. 저희도 모르겠는데 호흡이 있나 봐요.
그러니까 지금 두 번째 때는 웃었잖아요. 지금 이건 재미없는 호흡이에요, 분명히.
그게 아니고 두 번째는 나도 웃겼어요. 그래서 이걸 진짜 인정하기 싫은데 아 진짜 씨발 그냥 인정을 할 수밖에 없겠네요.
아, 인정해 주신 거예요?
미안합니다.
아유, 아유, 아유. 진짜 멋진 어른입니다.